평양 사투리 이런 거 되냐?
고조 안녕하십니까?
내, 내 용어를 하나 남기고 싶은데 내 기가 막히다고 내 스토리가.
우리 자매 얘기를 하는 거 어떻습니까?
나는 아 나는 자매로 갈까?
어떻습니까? 자매로.
그래.
비밀 보자니까 김 김비자와 어 보자 동생.
비자 언니 보자 동생. 어, 어.
오십 몇 년을 살았는데 아직도 이 말투 쓰는 게 고조 이상하지 않습니까?
고향 말을 잊고 어떻게 살 수 있겠니? 해보는 거지 뭐 어떻게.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해보는 거 아니겠어?
네?
그 김태윤 감독님 되십니까?
네?
그 내 소개를 조금 하자면은 부자 동생하고 내가 지금 같이 지금
좀 보자입니다. <laughs>
<laughs> 너 보자니? <laughs> 네가 보자니? 아니 동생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이름이 헷갈리지 뭐이니? 그 <laughs> 내는
언니가 김비자, 내가 김보자.
내가 내가 비자였니?
아, 연기력이.
그 내는 그 김비자라고 하는데 말이디요.
보조. 저는 보자라고 합니다.
네.
우리가 북에서 내려온 지 온 오십삼 년이 됐습니다.
그 전쟁통에 내려와가지고 말이디. 그 산전수전을 다 겪고 지금 우리가 지금 동그랑땡 사업으로 지금 이만큼 지금 부자가 됐디.
그렇습니다. 경상도에서 우리가 사만 평이 있으니까네 고저 성공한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응? 그건 뭐 내 자랑 같지만은 우리 동생이 손맛이 기가 막히단 말이지. 이거를 그
네.
영화를 하나
영화를 좀 만들고 싶다.
저한테 한 오십억 주시면 제가 만들어.
오십억이 뭡니까? 백억 드리려고 그랬는데
사람이 거기 간이 작네. 남자가 대장부가 돼가지고
남자가 손이 그렇게 작아서리 뭐 이게 이 바닥에서 살갔어?
배우는 송은이 김숙 씨 어떻습니까?
아니요, 아니요.
그 아들은 연기를 못하디.
나는 내 역할은 수지로 가고 언니가 송혜교로 해가지고 그렇게 캐스팅을 하고
음, 너 송혜교로 나 그렇게 캐스팅 하고 싶네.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있디. 그 <laughs> 베드신 있어.
열정적인 송은이가 지금 자, 아, 송은이 <laughs>
송은이가 누구니?
아, 나 자꾸 송은이가 왜 이렇게 입에 붙지?
김비자라이.
김보자를 미쳤나봐.
네 언니 이름은 비자라이.
어, 어.
예.
김비자 언니는 고조 남자를 많이 꼬셨어.
음. 남자를 홀리는데 십 초면 충분하지 않겠니?
그렇지.
팜 파탈이네요.
Just, 제목은 우리 영화 제목은 Just ten seconds로 해줘.
비보.